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겜러 염라입니다. 이번에 블레이드 앤 소울2가 2주년 기념 개벽 하늘을 여는 자라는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였는데요. 국내 신서버 아랑 서버와 대만, 일본에도 글로벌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만 서버 오픈 시작부터 지금까지 육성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국내 서버보다는 좀 퍼주는 느낌이 있어서 재밌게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대만 서버 들어가는 방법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조금 부족한 면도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참고하시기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럼 들어가는 방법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이든 검색하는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그냥 블소라고 2, 블소2라고 적어볼까요? 예, 그러면 바로 NC소프트 사이트가 나옵니다. 자, 들어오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다운로드를 하셔서 퍼플을 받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으실 거면 요 위에 이걸로 그냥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자, 업데이트가 끝나고 나면 저는 이미 대만 서버를 접속했었기 때문에 대만으로 나오긴 하는데요. 이거를 이제 다른 계정으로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자, 멀티플레이어에서 여기서 이제 뭐 기본 원래 로그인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아마 코리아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이제 타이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그인 상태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로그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대만 NC가 나오는데 뭐 원하시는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로그인이 들어가면 요거 체크해 주시고 이렇게 들어가 주시고 계정 인증이 됐다고 하면서 로그인 할 때 타이완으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본인 나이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누르시고요. 약관 동의를 하겠냐 모두 동의 눌러주시고요. 퍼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이게 멀티플레이어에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나오는데 본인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여기서 이렇게 계정 게임 실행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게임 실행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게임이 켜지면 그러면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여기서 이제 이용약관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모두 동의하고 시작을 하고요. 광고성 알림인데 이거는 저는 안 합니다. 그냥 시작을 할게요. 보시면 당연히 공지도 프로모션이나 이런 거는 이제 대만 서버 내용으로 나오고요. 처음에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는데 한문으로 돼 있을 거예요. 이거를 톱니바퀴 누르시고 여기 네 번째 칸에 있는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맨 끝에가 언어입니다. 이거를 이제 한국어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한글로 바뀌죠. 밑에 보시면 이게 한글로 다 바뀌고 여기 환경 다시 들어가서 언어 그리고 음성도 한국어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글씨는 다 한글로 바꾸셨죠? 그리고 이제 보안 등록을 합니다.
보안 등록해서 가입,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무조건 하셔야 돼요. 연락처가 보시면 처음에는 대만 번호로 돼 있는데 이거를 꾹 누르시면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국 거로 바꿔야겠죠? 이것도 이제 Korea Republic 이게 +82 이거 하시고 본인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등록하시고 서버는 원하시는 대로 찾아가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 접속하시면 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빠이빠이.